날씨 진짜 좋다. 풀속의 요거트. 짜잔. 어때요? 맛있겠죠? 이 번 다리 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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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그대로 올라와요. 너무 배고픈데 일어나기가 너무 귀찮아요. 열한 시 십구 분. 오늘 원래 카페 가는 게 목표였는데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월차 점심은 비건김밥 자체 맛이랑 곤약만두 세 개 먹겠습니다. 뭔가 이쁘게 먹고 싶어서 이렇게 <laughs> 그릇도 이거 산 거예요. 원래는 비건김밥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저를 잘 압니다. 오백 칼로리는 돼야지 배가 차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곤약만두 맛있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끼 식사로. 아, 생각보다 너무 배불러요. 아, 다 먹었다. 먹고 누우면 안 되는데 피곤해서 누워있어요. 이러다가 낮잠 잘 듯. 씻어 있으면 잘 것 같아서. 안녕. <laughs> 날씨 진짜 좋다. 이제 먹어볼게요. 조금만. 전 당연히 이것도 별로일 줄 알았거든요. 다이어트 음식이니까. 엄청 사람들이 억지로 먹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맛있어서 먹는 거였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문제는 제가 과연 이거, 이걸로만 저녁 끝낼 수 있을까요? 그릭 요거트는 부족한 것 같아서 배는 찼는데 뭔가 씹는 게 먹고 싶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닭가슴살 먹겠습니다. 저의 월차는 끝났어요. 이제 쉬다가 새벽까지 빈둥빈둥 거리다가 이젠 자려고요. 오 분만, 오 분만 더 잘게요. 오, 역시 브리즈라떼 사놓은 건 많은데 <laughs> 더덤백 먹느라고 많이 못 먹어가지고 이번 주도 아주 건강하게 식사할 것 같습니다. 비건김밥, 두부, 파프리카, 오이고추, 김, 다음에 닭가슴살 만두, 얘는 그리고 그릭 요거트인데 녹차 그릭 요거트예요. 한번 제가 먹고 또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칼질이 좀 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아직도 <laughs> 좀 위험해 보이나? 아니, 이건 조금 잘 잘릴걸요? 이거는? 아니, 아까는 카메라 안 켰을 때는 잘 잘렸는데, 그쵸 그쵸? 지금 좀 잘 자르는데?
하고 파프리카는 뜨거워. 두부 짜잔. 지금 시간 아홉 시 십 분, 열두 시 딱 <laughs> 되자마자 십 분 만에 준비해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저는 든든하게 이번 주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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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녹차 그릭요거트 한번 그래놀라 없이 먹어볼 거고요. 음, 맛있을까요? 아, 저 녹, 그릭 요거트에서 녹차는 처음인데 궁금해서 먹어보려고요. 음, 진짜 맛이 궁금하다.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칼로리는 백사십오 칼로리라서 작은 칼로리는 아니에요. 네, 이거 꾸덕꾸덕해 보이긴 하는데. 오! 이거 뭔가 아이스크림 재질인데 이거? 오. 응? 뭐지? 맛있다. 응? 엄청 꾸덕하다. 뭔가 얘는 그래놀라 없이 먹어도 괜찮은데? 그래놀라 어떻게 먹지 얘랑? 무슨, 어떤 게 잘 어울릴까요? 퇴근하고 필라테스 가기 전에 조금 더 먹겠습니다. 안녕, 전 이제 더 일하러 갈게요. 뿅! 퇴근! 여섯 시 십 분 퇴근했습니다. 아, 역시나. 아, 냉장고에 넣어놨어야 했는데 못 넣어놨어요. <laughs> 음! 되게 맛있네. 운동 가기 전에 그릭 요거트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비건김밥. 이거 반만 먹고 갔다 와서 또 먹을게요. 음, 비건김밥 한 줄에 반반 나뉘어져 있거든요. 이거 반만 먹고 갔다 와서 또 반 개 먹게요. 곧 무릎 다운. 운동 다녀왔습니다. 배고프진 않은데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쌤이 오늘 그 정도 운동 안 했다고 음, 먹지 말라 그래서 <laughs> 사실 진짜 배도 안 고프긴 해서 근데 뭐 입이 심심해요. 그래서 이거 콤부차? 이걸로 입맛을 조금 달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일 분. 음. 이상하게 힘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쉬었어요. 어저께 저녁도 쉬고 오늘도 쉬고. 그래서 이게 조금 저한테 좀 쉼이 필요한 시기인지 아니면은 음, 정체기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몸이 전 무리를 하지 무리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하기 싫을 땐 안 합니다. <laughs> 우와. 이? 육십이? 어?
살 빠져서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아, 오늘 진짜 배고팠어요. 제가 오늘 오전에 물을 많이 안 마셔서 엄청 배고팠나봐요. 평상시에는 물 오전에 거의 그래도 오백 밀리리터는 마시는데 아, 그렇게 못했더니 아, 너무 배고팠어요. 어, 일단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배는 부르지만 이따 배고플 것 같으면 먹어야 돼. 음, 음, 맛있다. 저 큰일 났어요. 지금 배고파. <laughs> 어떡하지? 어, 빠오니스타를 먹을지 아니면 어, 어저께 남은 토트부 김밥을 먹을지 고민이에요. 토트부 먹을까? 어저께 먹다가 남긴 비건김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어. 왜 이렇게 요즘 배가 허기가 지지? 이거 반이니까 이 정도예요? 네, 이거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배고파. 음! 음! 아이패드가 잘 어울리나요? 풀속의 요거트. 이게 더 맛있을 거야.
맛있을 것 같아.
자기 합리화.
아, 맛있을 것 같아.
야, 얘 영롱하다.
그래, 언니 한 입이라도 먹어.
오씨. 왜? 내가 먹는 그릭 요거트보다 되게 물감이 많네. 내 거 되게 꾸덕꾸덕한 거 먹잖아.
어, 엄청 꾸덕꾸덕해.
응.
그리고 요즘 하도 잘 나와가지고.
그러네.
애플워치에 화면 연동되는 거 알아요? 카메라 화면? 어? 되게 나 더 심해졌다? 뭐가? 더 사소한 것까지 찍기 시작했어. <laughs> 아니, 근데
야, 이러다 화장실 가는 것까지 찍겠어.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더 사소한 걸 찍게 되긴 해. 한 입! 근데 내 생각엔 나
어. 배고파! 배고파! 그릭 요거트! 밖에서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지금 아홉 시 이십팔 분이에요. 결국 너를 먹는구나. 아, 배고파. 아, 진짜 저 저녁 그릭 요거트만 먹을 수 없어요. 아, 진짜. 그릭 요거트, 아, 저는 사실 룩트 그릭 요거트 집에서 먹는 게 더 포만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카페에서 먹었던 건 정말 대대실패. 집에 와서 이거 먹겠습니다.
역시 씹히는 맛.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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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너무 배고파서 아침 먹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열 시 다 돼가네요. 짠! 오늘 뭔가 두부양이 많아 보이죠? <laughs> 결국 브리즈라떼. 내 남은 오후를 부탁해! 칼퇴! 맞죠? 틀렸네. 이쁘기는 글렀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지. 음, 음, 맛있어. 짜잔. 어때요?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엄청 좀 뜨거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맛있으니까. 음. 음. 맛있는데 배가 빨리 꺼져요. <laughs> 이렇게 줄 지어놨어요. 엄청 맛있어 보이죠? 제가 생각하는 꿀조합. 아, 아까워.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은 이번 주는 왜 이렇게 운동을 하기 싫을까요? <laughs> 누워서 일자다리 하고 있어요. 내일은 운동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네. 와. 빨리 가야지. 어, 엄청 귀엽다. 어, 그래. 어, 서브웨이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저 재택이라 밖에 잘 안 나가니까 먹을 일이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런 나간 김에 또 먹어요. 치즈는 아메리칸 치즈였어요. 아침 메뉴랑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에그가 들어가나 봐요. 오늘 뭔가 속세 음식을 먹고 싶었어요. 짠! 지금 일하다가 배고파서 간식 먹을 시간입니다. <laughs> 이 시간을 참지를 못하고 맛있게 먹을게요. 뿅! 이건 초코 맛인데 초코, 초코 두부 케이크는 어떤 맛일까요? 뭔가 되게 쫀득쫀득해 보이는데 이거? 엄청 쫀득쫀득해 보여요. 와, 미쳤다 진짜. 아니 진짜 맛있는데?
이백, 이백팔십 칼로리의 미형. 아, 근데 진짜 없어질수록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요, 진짜. 난 더 먹을 수 있는데. 음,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심. 음, 아, 너무 맛있어. 빵오니스타는 정말, 빵오니스타는 <laughs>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음, 다 먹었어.
삼십 분 끝이에요. 불금 끝. 안녕.